이십육 일 뉴스토마토에 따르면 김영선 전 국민의힘 의원과 명태균 씨 측근이었던 이 씨가 국회 국정감사 증언대에 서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 씨는 명 씨와 십 년가량 일했으며 명 씨 주선으로 김 전 의원실에서 비서관과 보좌관을 거쳤습니다. 김 전 의원과 명 씨 관계는 물론 윤석열 대통령 내외까지 뻗은 명 씨의 영향력 등에 대한 구체적 증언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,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정황과 관련해 국감장에 서서 증언하겠다며 그동안 김 전 의원과 명 씨 등과 나눈 전화통화 녹음 파일들도 모두 내놓겠다. 내가 아는 모든 진실을 숨김 없이 말하겠다고 했습니다. 이 씨는 첫 제보를 할 때부터 국감 증언을 결심했다면서 김영선과 명태균 같은 사람이 다시는 정치판에 발을 들이지 못하게 하고 싶다. 감옥에 가야 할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. 이어 나는 떳떳하다면서 검찰 조사에도 변호사 없이 홀로 잘 대응하고 있다고 했습니다. 이 씨는 무엇보다 명 씨와 김 전 의원의 뒤바뀐 주종 관계를 가만히 두고 보기 어려웠다고 토로했습니다. 이 씨는 공무원과 함께 회의하는 자리에서도 상석에 명태균이 앉고 김영선 전 의원은 옆자리에 앉았다며 그 자리에서 명태균이 김 전 의원에게 쌍욕을 해도 김 전 의원은 난 괜찮아라고 말했다. 참을 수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. 욕설의 수위에 대해 도무지 들을 수 있는 욕이 아니었다고 했습니다. 이 씨의 충격적인 증언도 이어졌습니다. 명 씨가 업무보고 차 김 전 의원의 국회의원 지역사무실을 방문한 창원시청 공무원들에게 김건희 여사와 통화한 음성 녹음을 스피커폰으로 들려줬다고 했습니다. 이 씨는 김 여사의 육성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. 오빠한테 전화 왔죠. 잘 될 거예요 라는 내용입니다. 민주당은 이 씨의 뜻을 받아들여 시월 국정감사 증인 채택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.